오늘 하루 이슈 일 분 컷 갑니다. 첫 번째, 통일교 총재가 최근 제기된 전직 영부인과 정치인에게 뇌물을 지시했다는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. 검찰은 정치권 자금 유입 정황을 조사 중인데 종교단체가 정계에 영향력을 행사했는지 여부가 쟁점으로 떠오르며 정치권 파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이 점 오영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. 미국 고율 관세 여파와 장기화된 가계부채 부담 속에서 물가 상승률은 팔월 기준 일 점 칠 퍼센트로 아홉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경기 둔화 우려와 물가 안정이 동시에 나타나면서 향후 금리 인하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하이브와 미국 게펜 레이블이 협력해 이천이십육 년 글로벌 걸그룹 데뷔 프로젝트를 공식 발표했습니다. 케이팝의 세계 시장 확장이 본격화될 전망으로 비티에스 이후 차세대 글로벌 아이돌을 탄생시킬 수 있을지 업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한국이 구월 한 달 동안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의장국을 맡게 되었습니다. 한국은 안보리 회의에서 글로벌 의제를 주도하며 북한 문제, 국제 갈등 조정 등 다양한 이슈에서 목소리를 높일 수 있게 됐습니다. 이는 외교적 위상 강화를 위한 중요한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내일도 뜨거운 뉴스로 돌아올게요.